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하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하라 하시며. 아멘. 주가 쓰시겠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종려주일은 주님이 삼십삼 년 공생애를 마치는 때에 모든 영혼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자신의 속죄, 대속, 속량의 보배 피값을 그 영혼들에게 의롭게 하기 위해서, 거룩함을 입히기 위해서 십자가로 올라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한 주간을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올라가실 때에 그 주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 존귀하다는 것을 새삼 다시 깨달았습니다. 종려주일이 시작되기 전에 사순절 기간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천주교에서 내려온 전통 절기예요. 그래도 제가 작년까지는 사순절 설교를 사십 번 했습니다. 그러나 깊이 있게 성경을 본즉, 아, 왜 개혁주의 프로테스탄트 학자들이 종려주일을 지키지 않느냐는 거죠. 성경에 사순절을 지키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종려주일부터 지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올해 들면서 사순절을 빼는 것이 맞다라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순절이 있습니다라고 말만 하고 지나갔지 거기에 대한 설교는 작년에 사십 분 계속 하면서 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있는 대로 우리의 생각 모든 것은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만 하자는 것이, 성경대로만 하자는 것이. 우리의 생각은 사순절을 지키는 것이 맞지만은 하나님께는 그런 지키란 말씀이 없어요. 성경에 있는 것만 지키자는 것이. 그래서 사순절이 있다는 것만 소개하고 종려주일부터 지키기로 했습니다. 종려주일이 있기 전에 종려에 관한 예수님의 발걸음을 묵상하는 가운데 저에게 다가오는 충격적인 새로운 깨달음이 무엇이냐면, 기도가 시작되면 처음부터 감사기도 하면서 구할 것을 낱낱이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습관이 이제 서서히 사라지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조금씩 주님을 바라보는 철이 좀 들기 시작하니까 주님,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왜 주님 자신이 얼마나 영화로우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든 입술의 기운으로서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신 그 주님이, 죄가 하나도 없는 그분이, 영광 자체가 충만하신 스스로 계신 주님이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왜 죽어주시나요? 이것을 묵상하면 큰 소리 안 내도 책상에 앉았을 때에 눈물이 하염없이 계속 몇십 분간 흘러요. 졸졸졸졸졸 흐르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철이 들기 시작하는구나. 주일학교부터 하나님을 깨달았을 때에, 복음을 믿어졌을 때에 얼마나 그냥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구나. 구할 것을 얼마나 구하는구나. 나이가 들면서 더욱 더욱 강하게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믿음만 크면 되겠네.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네. 강한 것들만 구했어. 이 산 저 산 돌아다니면서 철없이 그냥 구하기만 구했는데 주님의 그 깊은 마음의 고통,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나를 얼마나 존귀 여기시면 자기 자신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지 않으면 주님의 그 영원하신 몸을 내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제야 이제 깨닫는 것이에요. 전에는 건성적으로 들려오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입을 크게 벌릴 때에 이만한 믿음이 없구나 하면서 도리어 칭찬하시고 복을 내려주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으로 성경이 보여주기 시작했는데 구하지 말란 말이 아니라 영적으로 조금씩 성경을 알아가기 시작하면서 이제서 무릎을 진실로 꿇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기 위해서 꿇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양심이 살아나는 거예요. 주님 찾을 때에 주여, 그 영원하신 분이 왜 나를 위해서 그 몸을 내어놨습니까? 하는 동시에 한참을 아무 소리도 없이 늘 소리 지르면서 빽빽 지르면서 하나님 앞에 이것 돌라 저것 돌라. 하나님이 많은 영혼 구원하는 걸 기뻐하시니 엄청난 숫자까지도 부르면서 그랬던 것을 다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 접고 하나님 앞에 양심이 살아나는, 주님 나를 위해서 몸을 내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다 살리기 위하여 모든 죄짐을 담당하신 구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갈보리 언덕으로 향하시는 창조주의 그 마음. 저는 간혹 가다가 이상한 생각으로 한번 성경을 볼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이라면 과연 인생들을 향해서 십자가 질 수 있겠느냐? 절대 아닙니다. 없어져라. 리셋, 삭제해버리고 새로 만들지. 절대로 그들을 용서하고 새롭게 하고 자기 고통으로 그렇게 하시는 그런 마음 품지 않는 그것이 정상으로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새롭게 하기 위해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소중했는지 자기의 고통으로 살려내시는 영원하신 영광이 스스로 충만한 그분, 제 신앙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만지듯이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무엇을 구하기 전에 먼저 진실로 무릎을 꿇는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사들을 위해서는 구원의 길을 베풀지 않고 나를 위해서는 구원의 길을 베푸시되 친히 성육신하시고 십자가를 향하여서 달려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전에 예루살렘에 오르셔서 큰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또 한번 입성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새벽에 말씀이 길어져서 다 빼어버립니다. 둘을 보내서 벳바게와 베다니 중에 연구에 의하면 베다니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관복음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베다니의 문둥이 시몬의 집에 먼저 들러서 마리아의 도유 사건, 옥합을 깨뜨리는 그 사건 곧 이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베다니로 알고 있습니다. 두 종을 보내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했어요. 힘 있는 나귀, 건장한 나귀, 큰 나귀를 아니면 나귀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나귀 새끼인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무릎을 꿇으면서 하나님 앞에 묵상하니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데, 나귀 새끼는 예루살렘으로 오르는 그 길은 가파른 길입니다. 제가 직접 갔다 왔지 않습니까? 거기에 건장한 나귀 타셔야 되지. 나귀 새끼를 올라타셨다는 것이 큰 교훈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한 영혼 한 영혼들은 하나님 앞에, 아담의 모든 후손들은 하나님 앞에 함께 대화할 수 없는 인격체가 아니라 죄성을 가진 이제 타락한 인격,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는 짐승과 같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그래서 나귀라는 것이.
우리 성도 하는 분 한 분이 하나님 볼 때는 짐승 나귀와 같습니다. 그 예루살렘 가파른 길을 나귀 새끼가 주님을 등에 업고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아무리 나귀가 힘있다 하지만 새끼는 아직도 버거운 것입니다. 올라가다 쓰러질 수도 있고 비틀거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아시는 주님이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했어요. 왜 푸느냐 누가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씀은 어떤 장벽도 뛰어넘게 하고 무너뜨리는 능력이 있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아무 말 없이 내어주는 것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창조주 하나님이 필요하시다 이 뜻이에요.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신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나귀가 등에 업었을 때에 비틀거리지 않도록 등 위에 타신 주님이 힘을 공급해 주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나귀는 새끼라서 미약하고 부족하고 미완성된 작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런 오늘 우리 성도가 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복음으로 영접해서 주님을 업고 다니는 삶을 살기 시작할 때에 절대로 어떤 시험, 환난을 만날지라도 쓰러지지 않도록 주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등에 업히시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서 그 앞을 깔아주지 않습니까? 그것을 밟도록 왕이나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여 돌아올 때에 개선 장군에게 종려 가지를 꺾어서 흔들고 또 그 밟는 길을 깔아주고 겉옷도 깔아주던 임마누엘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가 됐다는 사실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경험, 체험이 필요합니까? 오늘부터 무겁고 힘든 예수님을 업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약한 존재예요. 비틀거릴 수 있지만 절대로 비틀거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얻기만 하면 성령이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셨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무거운 말씀이라도 내가 업고 다니세요. 그러면 지나온 때는 내가 그도들을 밟고 종려 가지를 흔드는 그 영광의 길, 빛의 길로 주님과 함께 입성할 수 있도록, 어디에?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영광을, 기쁨을 내가 누린다는 사실을 나귀 새끼라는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새롭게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힘든 말씀, 나는 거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까? 그럴 때 무겁지요. 비틀비틀 거리고 싶지요. 업으십시오. 하나님이 도리어 힘없는 다리에 공급해 주시고 먹을 것은 주위에서 나귀에게 필요한 걸 공급해 주고 모든 사람들의 환영을 받고 놀라운 이 시대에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피디수첩 이십사 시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귀에게 나타납니다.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힘있는 말, 건장한 말, 또는 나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오늘 말씀 지키기에 버거워도 주님을 바로 업고 실천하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내가 하나 되는 놀라운 은혜로 세상 가운데 세상에 이런 일이, 아니 온달 목사가 예수님을 업고 시작하면서 목회를 하더니 그때부터 바뀌더니 예수님 왜 나를 위해서 십자가 길을 가야 되겠습니까? 이 기도로 시작하더니 이제는 바뀌었네. 가면 병은 다 낫네. 예배 드리면 무슨 병이든지 다 나버리는데 예배 드릴 때 그냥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덮어버리는 놀라운 역사로 임재하시네. 하나님을 만나려면 청주목양교로 가봐라. 이 역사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에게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업으셔야 됩니다. 말하는 거 예수님을 업었어요. 예수님을 업은 자가 누구예요? 눈물이 질질 나고 눈곱이 줄줄줄 흐르고 넘어져서 거품 막 흘리던 사도 바울 아닙니까? 연약한 자예요. 말도 잘 못해요. 지식만 많어. 어둔한 자예요. 근데 그가 가는 곳마다 예수 죽인 사건을 내가 짊어진다 했어요. 나귀예요, 나귀.
엄청난 기적의 역사, 막 쏟아붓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성도들이 종과 함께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를 바꿔야 돼요. 지금부터 업어야 돼요. 완전히 업어야 돼요. 생각, 두뇌, 행동, 말, 계획. 나의 계획이 없어야 돼요. 주님 계획하시옵소서. 내가 따라가겠나이다. 이 자세로 완전 모든 것을 바꿔야 돼요. 그러면 세상에 이런 일이, 따라합시다. 세상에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피디수첩 이십사 시,
피디수첩 이십사 시.
예, 이 역사가 나타납니다. 누구? 온다리에게도, 부족한 자에게도, 나는 힘이 없어 못 걸어가, 그런 자에게도 하나님을 얻기만 하면 부족한 나귀가 그 가파른 길을 끝까지 올라가도록 올라타신 주님이 힘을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귀 됩시다. 연약해도 상관없습니다. 약해도 상관없습니다. 미성숙해도 상관없습니다. 오늘부터 창조주 하나님을 내 몸에 업고 다니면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영화로우신 몸을 우리 성도를 위해서 내어주시는 창조주의 놀라우신 그 은혜, 그 사랑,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오르신 그 주님, 나귀를 타신 그 주님, 우리가 우리 모든 성도가 나귀처럼 예수님을 주님 강림하는 순간까지 업고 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껏 부어주시는 모든 은혜의 통로가 되는 놀라운 복덩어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귀 새끼가 되는 그 걸음을 가는 저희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